네, 오늘의 카드뉴스입니다. 동양매직 인수전에 굵직한 대기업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기존 렌탈 시장의 판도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인수전은 지난 십일일 예비 입찰을 마쳤고 다음 달인 구월 본 입찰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 차 예선을 통과한 후보 기업들을 보니까 에스케이네트웍스, 씨제이, 현대백화점그룹, 에이제이렌터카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대기업이 다수 포함됐습니다. 기업들이 이렇게 동양매직 인수전에 눈독을 들이는 이유는 뭘까요? 이들 중 몇몇 후보자들은 앞서 진행됐던 코웨이 인수전 때도 거론됐던 기업들입니다. 이들은 기존에 해오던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그동안 렌탈 사업 인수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왔는데요. 그러나 코웨이 인수전 때 거론된 매각 금액은 약 이조에서 삼조 원가량으로 당시 매각 금액이 너무 높다는 이유로 인수전은 무산됐습니다. 네, 이번에 거론되는 동양매직 매각 금액은 대략 오천억 원 안팎으로 코웨이 때에 비해서 인수금액이 굉장히 부담이 적다라는 평가입니다. 특히 동양매직의 성장세와 렌탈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도 매력적인 요소인데요. 이천십사 년 이후 이 년 만에 매출액을 두 배 가까이 늘리며 급성장하고 있는 동양매직인데다가 또 국내 렌탈 시장 자체가 일 인 가구 증가, 빠른 고령화, 맞벌이 가구 증가 등에 힘입어서 이천십일 년 십구조 원 수준에서 올해는 이십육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중견 가전기업의 텃밭으로 여겨졌던 렌탈 시장. 기존 강자였던 코웨이와 청호나이스가 최근 정수기 이물질 논란으로 타격을 입고 주춤한 가운데 동양매직이 든든한 새 주인을 만나 기존 렌탈 시장의 판도 변화를 불러오게 될지 업계는 주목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티비로 보는 카드뉴스였습니다.